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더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가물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신가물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보면 공부하다가 이렇게 좀 옆길로 새기도 하기도 하고, 친구들 모임 좋아해가지고 놀러도 자주 다니기도 하고, 공부 빡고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보니까 이 원숭이띠들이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좀 인생이 좀 되게 우여곡절이 좀 많으신 분들이.
꼬여.
그럼
그리고 유혹도 많아.
원숭이띠 분들한테 좀 어떤 일들이 생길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건데요. 일단 이분들 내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은 좀 어떻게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 선생님?
네. 원숭이띠 분들은 이제 그 띠별로, 나이대별로 다르겠지만 가물이 많다 그래. 신가물이. 머리들은 굉장히 좋아요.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가물이 많고, 예를 들어서 이게 최고점에 도달을 못 하더라고. 가만 보면 아래에서 좌절하는 분들이 많고 꺾이는 운세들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좌절하고 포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예, 아예 그분들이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하고 공부 때 공부를 열심히 하고 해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 버리면 괜찮은데 그만큼 노력이 닿지를 못해. 예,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더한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가물이 많다는 얘기예요, 그거는. 예를 들어서 신가물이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보면 공부하다가 이렇게 좀 옆길로 새기도 하기도 하고, 친구들 모임 좋아해가지고 놀러도 자주 다니기도 하고, 공부 빡고 이런 분들도 많거든요. 보니까 이 원숭이띠들이 그런 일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좀 인생이 좀 되게 우여곡절이 좀 많으신 분들이.
꼬여.
그럼 유혹도 많아요.
그리고 유혹도 많아. 네.
그럼 원숭이띠 분들이 찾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게 있다면 좀 어떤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세요?
네. 금전이죠. 인연이고 이성 관계도 좀 힘이 들고, 예, 금전도 힘이 들고, 예를 들어서 사업으로도 이렇게 사업을 말은 이제 이 직장 생활이 어려우니까 이제 이름을 걸고 이렇게 간판을 걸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시작은 좋으나 끝이 안 좋더라고. 용도삼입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항상 원숭이띠 분들 보면 끝 시작은 되게 좋은데 끝이 흐지부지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네네네네. 예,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그럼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선생님 보시기에 좀 임인년에 좀 어떻게 좀 지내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임인년에 아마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 해년하고 임인년하고 해년하고 원숭이하고는 충돌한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딪힘이 많지 않았을까? 예를 들어서 잔잔한 일에는 참 부딪힘이 많았을 것이다. 가정적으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불운하지 않았을까?
시끌벅적했다.
이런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 그런데다가 또 이렇게 보면은 반면에 예를 들어서 큰 일을 하고 계셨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크게 횡재수도 있었을 것이다. 일에 이제 이렇게 이게 선이 생기겠죠. 큰 일을 하셨으면은 큰 돈을 잡았을 수도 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을 때는 굉장히 우여라 곡절이 많았을 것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내년에 좀 우리 원숭이띠 분들 좀 좋은 기운 좀 찾아올 수 있을까요, 선생님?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음,
항상 우리는 없는 것은, 부족한 것은 어디서 구해요? 공으로 구해요.
그쵸.
공을 들여라.
음,
공으로 부족하면 구해라. 근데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세계고 결과물이 안 보인다고 그거를 믿지를 않거든요.
음, 음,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여러분. 오산입니다.
음, 음,
착각이시고, 그러나 우리는 꼭 보이는데 공을 들이진 않아요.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공이 보이잖아요. 거기에는 무조건 11조 갔다가 뭐 주말 예배 이래 다 하잖아요.
음,
근데 우리 이제 이렇게 신당 신령님 전에는 초하루, 예를 들어서 이거는 이제 기본적인 불공, 이 공을 들이라는 얘기가 돼요.
음,
근데 우리 잔나비띠 분들이 별 거기에 좀 공 들이는데 관심들은 좀 덜해요.
음. 아, 아,
지극정성이 덜해. 그러면 굉장히 이렇게 공을 많이 들이신 분 잘 들이잖아요.
음.
지극정성 하신 분들은 꼭 부를 누리더라고요. 이루시더라고요.
아, 원숭이띠 분들이.
예. 근데 이분들이 좀 믿지를 않아.
음.
약간. <laughs>
아, 그럼 좀 이 계묘년에는 좀 잘 믿어서 이런 조상님들한테 대우를 잘 해주면 그만큼 좀 대우를 대가를 좀 받을 수 있다?
예, 예. 그쵸. 그렇죠.
아,
예를 들어서 크게 하든 작게 하든 우리는 크고 작은 건 바라지를 않거든요.
음, 음,
최선을 다해라라는 거죠.
음, 음, 음,
내 정성에. 내 정성이 정말 하늘에 닿고 조상님이 감동을 하실 수 있도록, 네, 최선을 다하셔라.
음, 음.
라면은 분명히 답은 있을 것이다.
우리 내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자신이 좀 최선을 다하면 좀 그래도 좋은 또 결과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 원숭이띠 분들 그래도 3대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네. 네.
내년에 이거 하나만큼은 좀 조심해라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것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인간사, 인간 꼬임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달콤한 말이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이거는 이제 곧 관재로 갈 수가 있어요.
인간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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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2? 예, 12 관재로 갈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는 좀 조심하셔라.
음, 음, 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운전도 이렇게 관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잘못 꼬이면 안 되니까 그거는 좀 조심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제 우리 마지막으로 원숭이띠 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서 또 해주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원숭이띠 여러분, 저도 원숭이띠 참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좀 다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음,
모든 일이 승승장구 잘 물 풀리고 실 풀리고 하도록 잘 풀려요.
음, 음,
이분들은 꼭 할머니 전에 할머니의 공줄이 굉장히 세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할머님 전에 잘 빌면은 분명히 덕은 올 것이다.
음,
여러분, 이거는요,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을 집중해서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대한민국의 여러 잔나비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의문점이 남는다거나 궁금한 점이 계시다고 하면은 네, 1대1 상담 가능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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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다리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